Sip your chai, you got nothing to hide. Yeah, your future's so bright. So just smile like there's no one watching. Early morning on a Saturday. Wake up, time to get it started. No one's
스노클링 하고 싶지만.
좌석 등받이와 테이블을 제자리로 해주시고 좌석 벨트를 매주세요.
12요.
아!
개웃겨.
아니야.
진짜 잘 나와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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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대박 대박. 핑크핑크해.
미쳤다.
근데 여니까 주황색 됐어요. 창문 필터 효과라고.
우와, 여기 새로 너무 예쁘잖아.
이 색감도
네, 진짜. 와, 근데 진짜 보정 안 했는데 이 색깔 나온 거 대박이다.
마라샹궈. 오, 맛있겠다. 이것만 갖고 가면 끝이.
아우디!
여기 뒤에 봐달래.
목셔.
아니, 나오겠어. 아, 너 뼈?
아, 뭔데? 해야지. 네. 1등 자리에 올라서 1등이 잘못 튀어서 이 게임이 잘못 튀고요.
다시 나한테 돌아와요? 이건 아니죠.
빠꾸 두 번 하면
펜이야, 펜이.
야 뭐야?
귀여워.
뭐 함덕 스타구나.
안녕.
귀여워.
아직. <laughs> 하나, 둘, 셋. 들써? 들써?
아, 무표정?
하나, 둘, 하나, 둘, 셋. 들써?
못 떨어졌어.
오!
오, 카메라 보는데. 야옹.
귀여워.
오, 이거 그냥.
하나, 둘. 나를 봐. 하나.
와, 멜접 찍어주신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있어요? 짠.
감사합니다.
자, 사람들이 갔으니까 자, 하나, 둘, 셋, 청바지 정답은 바로 지금! 약간 어두움 어물한 것 같은데. <laughs> 졸깃한 그녀.
미소 지어 미소.
지금 화면이 아예 안 보여서 감으로 찍고 있어.
이따가 보이겠지?
그래.
Let's go. 재밌게 가봅시다.
우리는 모두 친구.
<laughs>
안 돼, 안 돼. 찰칵, 찰칵. 바다 수영의 진가를 보여주겠다. 접영! 아니, 평영부터. 평영. 해수야! 해수야! 아니야!
집중. 집중. 우와, 진짜 온다. 확실히 왼쪽이 근육이 없구나. 너가 와서 즐겁게 있다 가니까 응원해주고 수고했어.
계속 그렇게
우리 나중에 꼭 같이 운동하자. 좋다, 좋다. <laughs> 나를
좋다.
끝나고.